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3년 4월 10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오랜만에 생선을 가져왔는데요. 이렇게 풀치 그리고 참가자미, 새우젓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새우젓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새우젓은 한 통에 3kg씩 이렇게 담겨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국내산 새우 그리고 국내산 천일염을 사용해서 3kg씩 꽉꽉 담아놨습니다. 국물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고요. 그래서 새우가 참 많이 들어갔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흔들어 보아도 빈 공간이 없죠. 그만큼 국물이 적게 들어가고 새우가 많이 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금 국내산으로 75%, 25%. 지금 냉장 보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랫동안 드실 거면은 냉동실에 넣고 드시면 좀 싱싱하게 신선한 맛을 느끼실 수 있고, 냉장고에 두시면은 좀 삭은 맛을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가자미입니다. 가자미 저희가 한 상자에 15미짜리로 준비했는데요. 5마리, 10마리도 판매 가능하고요. 15마리는 11만원, 그 5마리에는 4만원씩 이렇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자미는 좀 살이 조금 빠졌어요. 살이 빠져갖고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. 지금 가자미 한번 맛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, 지금 뭐 알배기는 알은 거의 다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40cm 내외로 이렇게 나오는 사이즈고요. 사이즈 좋은 걸로 준비했습니다. 한 마리 구워서 가정에 드시면은 푸짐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기 때문에 한 상자 15마리짜리 이렇게 한 상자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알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살이 그래도 두툼한 걸로 준비했어요. 그 다음 풀치입니다. 풀치. 오늘도 저희 풀치 좋은 사이즈의 풀치로 준비했고요. 뭐 2지 반, 뭐 2지 반 정도, 평균적으로 2지 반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. 2지에서 2지 반, 뭐 3지까지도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3지까지는 많지는 않고요. 그래도 사이즈가 괜찮았습니다. 사이즈가 오늘 좀 좋고, 이렇게 뭐 지금 뭐 껍닥도 많이 벗겨지고 한데 원래 먹갈치 자체가 이렇게 껍데기가 많이 벗겨져요. 많이 벗겨지고, 그리고 받아보셨을 때 창